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첫 번째 노래로 석훈의 노래 뭐해라는 곡을 배워보겠습니다. 자, 뭐해라는 곡은요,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그런 은어들이에요. 우리가 뭐 밥 먹지 않고 뭐해? 어디 안 가고 뭐해? 공부 안 가고 뭐해? 공부 안 하고 뭐해? 밥 안 먹고 뭐해? 당신 어디 직장에서 뭐해? 이건 뭐해? 저건 뭐해? 뭐해 뭐해 뭐해? 이런 뭐해? 그냥 일상적인 우리가 쓰는 말이에요. 그 말을 우리가 노래 가사로 우리가 한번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고요. 그리고 한 번씩 제가 중간중간 끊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해 뭐해 어디서 뭐해 나 혼자 외로이 여기에 두고 시간이 가는데 세월이 가는데 아까운 청춘이 가는데 애간장을 다 녹여놓고 멋대로 맘대로 휘저어서 놓고 뭐해 뭐해 어디서 뭐해 몸살이 났어요 죽을 것만 같아요 네가 그리워 보고 싶어서 두 눈에 둘 셋 까만 방을 밝혀도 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. 뭐해 뭐해 어디서 뭐해 나 혼자 외로이 여기에 두고 시간이 가는데 세월이 가는데 아까운 청춘이 가는데. 어렵지 않죠?